안녕하세요. 12월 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19장 1절부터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을 잃어버린 자의 아픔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죠. 사사기서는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사사시대를 안타깝게 여기시는가를 보여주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17, 18장에 이어서 사사기 19장은 레위인의 축첩 사건과 그 사건을 동기로 인한 12토막 살인 사건이 아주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프고도 힘든 기록들을 이렇게 자세히 남기는 이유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사는 인생이 얼마나 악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그러한 내용들로 가득 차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오늘 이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서 믿음을 잃어버린 자가 얼마나 그 영혼이 아픈가를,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가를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자신의 첩을 취하게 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첩이 부정한 행위를 하고 남편을 떠나 친정으로 돌아가고 말죠. 사실 이 첩을 얻는다는 것은, 그것도 더군다나 하나님의 제사를 맡은 레위인이 첩을 얻는다는 것은 너무나 어이없는, 그리고 그 당시의 시대가 얼마나 악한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율법에는 하나님의 집에서 봉사하는 모든 레위인과 제사장은 기생이나 부정한 여인을 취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니, 부정한 사람을 만지면 제사 자체를 지내지 못하는데 이 레위인은 첩을 얻어서 살고 있었고, 이 첩은 또 부정한 일을 저지르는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지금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무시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나 일상적이고 너무나 다반사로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이 타락은 또 부패는 당연한 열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교회가 왜 이 세상의 희망이 되어야 되는가, 그 부분을 잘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교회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썩어져가는 세상을 부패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소금의 역할, 어두워져가는 죄악의 세상을 밝혀주는 빛의 역할. 아무리 그리스도인들이 타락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비난을 받고 오염되었다 하더라도 저는 최소한 그래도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불신자보다는 낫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리의 가치관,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거지만 나의 생각이 성경에 맞춰져 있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죄악으로 인정을 하지 않으면, 이 세상이 괜찮다고 말하면 우리도 괜찮은 것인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본받으라고. 그러니 우리의 기준이라는 것, 우리의 윤리적인 표준이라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지키시라고 말씀하는 그 뜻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요즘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기준이 달라요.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와 내 경험과 내 지식과 그리고 이 세상에서 말하는 모든 잘못된 이야기, 소문들, 뭐 그것이 신문이든 TV든 유튜브든 상관없이 거기서 얻은 잘못된 지식이 내가 무엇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 맙니다. 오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제사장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죠. 이런 제사장의 가장 큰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중재를 어떤 방법으로 하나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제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으로 중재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레위기서나 민수기나 신명기서 또는 출애굽기에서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배울 때 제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일까요? 예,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제사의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죄를 중재하는 그 방법의 가장 최우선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제사장 역할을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고 또 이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 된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제사장의 중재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이 땅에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참 놀랍게도 이 내용을 살펴보면 이 여인의 아버지가 집으로 도망온 자기의 딸을 사랑으로 보살피고 그리고 또 자기 이 딸을 찾으러 온 사위인 레위인을 극진하게 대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랑이잖아요. 부모의 사랑. 그런데 이 부모의 사랑 속에 뭐가 없냐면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는 마음이 없는 겁니다. 그저 딸을 사랑하고 그저 사위를 대접하여 내가 우리 딸이 행복하게 살도록 해주겠다. 그런 마음이 가득 찬 거죠. 여러분, 이것은 사람의 보편적인 마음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한 가지 더 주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하나님의 뜻대로 키우는 그것이야말로 진짜 사랑이라는 거죠. 이 딸의 아버지, 다시 말하면 첩의 아버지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사위에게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이 딸이 다시는 그런 부정한 일을 행하지 않도록 집에서 훈계와 양육을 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 사사기서가 보여주는 내용들이 바로 그런 것이에요. 내가 잘 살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 싶고 풍족하게 살고 싶은 욕망들은 가득 차 있는데 거기에 뭐가 없어요? 하나님의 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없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는 겁니다. 어쩌면 이것이 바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는 거죠. 자녀가 잘 되길 바라고 성공하기를 바라는데 그 성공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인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인지를 고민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가치로 아이를 키우는 것. 이 세상이 이렇게 키우니까 나도 이렇게 키우고, 이 세상이 이렇게 성공이라고 이야기하니까 나도 이 아이를 이렇게 성공시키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가득 찬 것. 그것이 바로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와 우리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성공, 그리고 믿음을 붙잡은 그 삶이야말로 우리가 끝까지 놓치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진정한 복이요 성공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고요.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믿음을 잃어버린 성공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행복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세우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는 귀한 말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린 자의 슬픔, 믿음을 잃어버린 자의 안타까움이 우리 안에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안타깝게 바라보시는가를 깨달을 수 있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중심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한 번 더 기도하죠. 이 모습을 바라보는 하나님은 얼마나 안타깝고 아플까. 우리가 슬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슬프시고, 우리가 괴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괴롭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오늘 다시 한번 믿음을 잃어버린 자가 아니라 믿음을 붙드는 자의 인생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묵상하며 나아갑니다.